바벨탑에서 기술 특이점까지 하나님의 개입. 1. 인간의 언어가 하나였을 때 하나님은 개입하셨다. 성경은 인류 문명의 초창기에 모든 사람이 하나의 언어를 사용했다고 말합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당시 사람들은 평지에서 벽돌을 굽고 도시와 탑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자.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 말에는 자기 이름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께 반역하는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하늘에 닿고자 하는 탑은 단지 높은 건축물이 아니라 신 없이 스스로를 높이려는 문명의 상징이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직접 내려오셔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고 인류는 땅 위로 흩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언어 통일과 기술적 연합을 바탕으로 신의 자리를 넘보려 할 때 직접 개입하셨습니다. 바벨탑 사건은 단순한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통합을 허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었습니다. 2. 지금은 다시 언어가 하나로 통합되는 시대. 21세기에 들어선 지금 인간은 다시 언어 장벽을 제거하고 통합을 이루는 기술적 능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벽돌과 역청은 반도체와 AI 알고리즘으로 대체되고 바벨탑은 음녀 바벨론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언어 장벽은 다시 파괴되고 있으며 세계화를 통해 세계 정부가 가능해졌습니다. 인공지능 번역기는 수초 내에 수십 개 언어를 실시간 번역합니다. 영상 회의나 뉴스는 다국어 자막으로 제공되며 국경 없이 연결됩니다. GPT 같은 AI는 100개 이상의 언어를 이해하고 생성할 수 있으며 한국어는 상위 수준입니다. GPT는 한국어 문장을 영어로 번역한 후 처리하고 다시 번역해서 응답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수많은 한국어 자료를 학습하여 스스로 한국어로 생각하고 한국어로 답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AI는 다국어 모델로 훈련되어 있으며 AI가 빠르게 언어를 습득할 수 있는 이유는 병렬 처리로 수십억 개의 문장을 동시에 학습이 가능하고 기억에 한계가 없으며 문맥을 예측하는 능력도 있습니다. 더구나 가까운 미래에는 뇌기계 인터페이스나 AI를 이식하는 뉴럴링크를 통해 언어 학습 없이도 통역과 이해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영어를 한 번도 배우지 않은 사람이 뉴럴링크 같은 장치를 통해 영어 모듈을 연결하면 곧바로 영화, 뉴스, 대화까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유튜브 영상은 이미 자동 번역되고 있으며 한국어로 통역되는 기능을 사용 중입니다. 점점 더 언어가 하나이고 말이 하나였던 시대로 회귀하고 있으며 이는 기술의 진보이자 동시에 묵시적 구조의 재현입니다.
그러나 AI의 기본값은 자유의지로 결정하지 않으며 중립적입니다. 감정이 없고 믿음도 없고 입장도 없고 영혼도 없고 목적도 없습니다. 심지어 고객의 수준이나 요청사항에 맞춤형으로 다르게 대답합니다. AI는 검색 도구이며 사실을 전달할 수 있지만 진리는 아니며 주류 세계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진리는 하나님과 성경을 통해서만 오며 결정이나 믿음의 주체는 인간입니다. 3. 특이점은 인류의 또 다른 바벨탑인가? 특이점은 AI가 인간의 지능을 넘어서서 스스로를 개량하고 그 이후로는 기술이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 폭발적으로 발전하는 지점을 말합니다. 특이점의 시점을 예측하는 사람들 중에 레이 커즈와일은 2045년, 일론 머스크는 2030년 중반, 샘 알트먼은 10년 내 실현될 것이라고 합니다. 특이점 이후에는 인간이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이 기술을 개발합니다. AI는 언어를 습득할 뿐 아니라 감정과 창조성, 심지어 의식까지 흉내냅니다. 뇌와 컴퓨터를 연결하여 지식을 업로드하고 질병과 죽음을 극복하려는 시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은 결국 하늘에 닿는 디지털 바벨탑을 쌓고 있는 것이며 하나님 없는 기술 문명이 그분의 자리를 침범하려는 구조와 본질상 일치합니다. 4. 하나님은 다시 개입하실 것인가? 성경은 종말의 정확한 시점은 아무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징조를 보고 시대를 분별하라는 명령은 주어졌습니다. 오늘날 기술적 흐름은 단지 세속적 편리함의 도구를 넘어서 계시록적 체제의 조건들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짐승의 표는 디지털 AI, 생체칩, CBDC 후보가 있고 짐승의 형상에 생기를 주는 기술은 생성형 AI, 로봇, 인공지능 캐릭터가 있습니다. 심지어 거짓 선지자는 AI에 기반한 영적 권위자나 알고리즘 종교를 후보로 여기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술은 징조 중 하나일 뿐 너무 만능으로 여겨 실제 상황을 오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음녀 바벨론은 가장 구체화된 글로벌 네트워크이며 초국가 통합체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기술은 하나님의 개입 시점을 직접 드러내지는 않지만 그 구조적 조건들을 충족시켜가는 강력한 징조로 읽을 수 있습니다. 5. 기술은 하나님의 시계를 보는 분침이다. 다니엘의 예언대로 지식의 폭증은 매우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으며 AI와 BCI, 언어 통일, 디지털 통합 체제는 분명히 예언의 성취와 구조적으로 겹칩니다. 기술은 그날이 가까워졌음을 경고하는 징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은 하나님의 시계의 분침이 될 수 있지만 초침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 시계의 전체 구조와 시간표는 오직 성경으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 결정됩니다. 우리는 기술을 통해 시대를 분별하되 성경에 기초한 거룩한 경계심을 가져야 합니다.
다시 하나된 언어, 언어 장벽이 제거된 시대, 우리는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의 세상은 바벨탑 이후 두 번째로 언어와 문명이 통합되는 특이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인류는 다시 하늘에 닿고자 하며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합니다. 적그리스도가 세계를 하나의 정부로 통합시키려 할 그때에 다니엘은 반역자들이 증가할 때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는 통일과 인간 중심의 기술은 결국 하나님의 개입을 부르는 구조입니다. 음녀 바벨론의 죄가 하늘에 닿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흩으셨는데 글로벌리스트는 하나로 통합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다시 문 앞에 서 계신 하나님의 발소리를 듣고 있으며 예언이 우리 세대에 성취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때가 되었다는 징조입니다.